천년의 전설을 간직한 채 꾸미지 않은 단아함을 자아내는 연못이 있습니다. 천년의 역사를 품은 채 신라 조경예술의 최고 경지를 보여주는 연못도 있죠. 자, 오늘은 잔잔한 물결을 바라보며 여유와 풍류를 즐길 수 있는 경주의 명소 두 곳을 찾아가 봅니다. 경주 서출지와 경주 동궁과 월지. 경주의 노천박물관이라 불리는 남산. 그 동쪽 자락에 자리한 작은 연못이 있습니다. 수묵화를 닮은 듯 고요한 풍경이지만 이곳엔 그 이상의 신비함을 자아내는 전설이 깃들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곳은 삼국유사 기록에 의하면 소지왕, 신라 제21대 소지왕의 목숨을 구한 그런 전설이 있는 곳인데 사금갑 설화가 전해지는 곳입니다. 이 연못에서 왕의 목숨을 구한 노인이 나타나서 편지를 전해줘서 결국은 왕의 목숨을 구했다. 그래서 글서, 글이 나온 연못, 그런 의미로 서출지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사금갑 설화요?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왠지 연못에 자리한 고즈넉한 정자도 이곳의 분위기를 더 몽환적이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보이시는 저 정자 건물은 조선시대 학자 임적이란 사람이 1664년 만든 이요당이라는 건물입니다. 산과 물을 좋아한다는 요산요수에서 건물 이름이 나왔습니다. 자연만큼 소박한 건물로 연못과 잘 어울리는 건축물입니다.
정자를 떠받치는 기둥이 물속에 있어 마치 연못에 떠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시원한 연못에 발을 담근 채 여유롭게 휴식을 취하는 사람 같아 보이기도 하네요. 이번엔 경주 동궁과 월지입니다. 동서로는 200m, 남북으로는 180m에 이르는 이 큰 연못이, 아니 글쎄 인공연못이라네요?
네, 이곳은 1300년 전 삼국을 통일한 문무왕 때 만들어진 신라의 별궁인 동궁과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월지라는 연못이 있는 장소입니다. 이곳에서는 나라에 중요한 일이 있을 때 회의를 하거나 외국에서 온 귀한 손님들을 맞이하던 장소로 사용되었습니다.
아, 왕궁의 연못이라 이렇게 크고 화려했군요. 사실 발굴 과정에서 연못을 비롯해 크고 작은 건물터도 다수 확인됐지만 현재는 세 채의 건물만이 복원되어 있습니다. 인공연못인 만큼 월지의 특징이 있다면 가장자리를 곡선으로 설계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어느 곳에서 보아도 못 전체가 한눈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하네요.
월지는 인공연못인 관계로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아 좁은 연못이지만 마치 바다를 보듯 넓게 펼쳐진 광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연못 하나에도 자연을 담고자 한 신라인들의 예지가 돋보이네요. 다시 찾아온 경주 서출지입니다. 새삼 느끼는 거지만 이곳 참 아담한 것 같아요. 5분 남짓이면 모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곳은 주변의 명소와도 자연스럽게 연결되거든요.
삼국 통일을 기념하기 위해 세워진 통일전과 동남산 가는 길이 있습니다. 경주 남산 둘레길 가운데 가장 편안한 동남산 가는 길에는 신라 왕릉과 불교 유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경주 서출지를 왔을 뿐인데 통일전에 동남산까지? 경주를 두 배로 즐길 수 있겠네요. 그나저나 배롱나무와 은행나무라니 이거 이거 계절을 대표하는 나무들 아닌가요?
경주 서출지를 제대로 즐기시려면 계절적으로 배롱나무와 연꽃이 절정인 여름과 또 가을철 노란 단풍, 그러니까 은행나무가 물든 시기가 계절적으로 참 좋습니다. 그래서 계절별로 사진을 담기에는 여름과 가을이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진 애호가분들에게는 이미 유명한 출사지라고 하는데요. 해가 지고 야간 조명이 들어오면 연못에 비친 이호당의 자태까지 더해져 한층 더 신비로운 모습을 사진에 담을 수 있다네요.
다시 찾은 경주 동궁과 월지입니다. 야경하면 이곳을 빼놓을 수 없죠. 은은한 조명을 받은 누각이 연못 속에서 그대로 녹아들어 환상적인 자태를 뽐냅니다.
이곳은 경주 야경의 가장 대표적인 명소로 연못을 따라 설치된 인공조명이 물빛에 비쳐 자연과 함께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낮보다 밤이 더 빛나는 장소로 매일 밤 많은 사람의 발길이 이어지는데요. 은은한 조명과 함께 밤 산책을 즐기며 가족, 연인과 함께 낭만적인 시간을 보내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네, 이곳은 야간 명소인 관계로 일몰이 지고 난 직후인 7시나 8시 이후에 방문하는 것이 가장 좋고 입장 마감 시간인 21시 30분 이전에 방문하는 것을 권합니다.
아하, 이곳은 운영 시간이 정해져 있군요. 주말에는 방문객이 많아 혼잡할 수 있다네요. 평일 저녁에 방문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고요함과 화려함, 그 모두를 느낄 수 있는 경주의 연못 두 곳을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간 여러분께 던지는 미션입니다. 경주 서출지를 따라 걸으며 전통과 자연이 어우러진 고즈넉함을 느껴보세요. 빛의 연애가 열리는 경주 동궁과 월지에서 낮과는 또 다른 밤의 낭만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연못 하나에도 수많은 이야기가 담겨있는 곳. 지금까지 경주 대 경주였습니다.